just put me 네, 안녕하세요 제주입니다 네, 저는 지금 담양에 왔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직하는 직장이 이제 여수에 있는데 거기 가기 전에 좀 전라도 여행을 좀 하고 싶어서 일단은 떡갈비가 워낙 유명해서 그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볼거리도 많아서 일단 담양을 선택을 했고요. 그 전에 저는 호주 여행을 잘 다녀왔고 오늘 추석을 잘 보내고 그리고 어 바로 왔습니다. 예 일단 담양에 오자마자 딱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일단 담양에서 가장 유명한 이제 떡갈비 집에 갔거든요. 어, 그냥 맛은 제 입맛 기준으로는 보통 예. 좀더 부드러웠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고 하지만 또 전라도답게 일단 반찬이 예, 한가득 저는 정말 테이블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예 반찬으로 완전히 다 둘러싸가지고 예, 일단 저는 어, 담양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죠 밑에 세콰이어 어, 길에 왔거든요. 일단 여기를 먼저 둘러보고 또 다른 곳으로 어, 향할 생각입니다. 오늘 담양에서 일박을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뭐 급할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천천히 둘러볼 생각입니다. Would you preach, would you turn the other cheek, Father? Father, Father, help us and some guidance from above. Cause right now, people have me questioning. Yeah, we're trying to stop the terrorism, but we still got terrorists here living in the USA, the big CIA, the Bloods, and the Crips, and the KKK. But if you only have love for your own.